자, 그럼 오늘 좀 빠르게 어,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제 미국 시장부터 쭉 살펴볼 텐데요. 먼저 어, 고용이 미국 지금 미국 고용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고용 고용이 딱 증가하면서 혼조세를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금요일에 미국 고용 보고서를 지금 보니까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가 오십이만 팔천 개가 늘었어요.
네. 네.
어, 예상치보다 한 두 배 뛰었다 그러던데 맞아요?
네, 예상치는 이십오만 팔천 명이고, 그리고 실제는 오십이만 팔천 명.
네. 음, 음, 더블.
그러니까 더블이 나온 거죠, 더블. 네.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이 고용 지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구월에 영 점 칠오, 이건 백 퍼센트다. 이런 이야기들이 스물스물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원래 영 점 칠오 퍼센트 예정이 됐던 거고, 또 그 울트라스텝 얘기 나올까 봐 그래서 시장이 겁을 먹는 거죠.
네. 음,
이게 참 웃긴 게 시장이, 어, 미국은 지디피의 팔십 퍼센트가 소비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가 늘어나야 되고, 그만 또 그 일자리가 늘어나게 되면서 그만큼 소득도 많이 늘어났는지, 그래야지 소비가 활성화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참 이게 시장이 어려운 게 이거예요. 어떨 때는 고용지표가 잘 나와야 되고, <laughs> 어떨 때는 고용지표가 잘 안 나와야 호재가 되니까 이게 딱 두 번째 케이스, 오늘이 딱 두 번째 케이스가 되는 거죠.
음. 오히려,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고용지표가 잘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뭐 여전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고, 그럼 이 사람들이 또 일자리가 늘어나게 되면은 소비를 할 건데, 그렇죠.
그렇지. 돈을 벌어서,
그, 그 소비를 하게 되는데 그 소비가 또 선소비를 일으키게 되면서 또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고, 그럼 또 연준이 어, 영 점 칠오 퍼센트 갖고 안 되겠는데 일 퍼센트 해야겠는데 이러면 시장이 어, 왜 이래?
음, 음, 아,
이러지 마. <laughs> 이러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근데 중요한 건 이번 주에 씨피아이가 발표가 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씨피아이 아마 보고 판단할 겁니다.
씨피아이를 보고,
그리고 예전에는 그 씨피아이, 물-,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면 그 근원 피씨아이, 물가지수를 그걸 봤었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연준의 물가 목표치가 항상 이 퍼센트예요.
음,
그런데 그 피씨아이 물가지수가 이 퍼센트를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연준이 그걸 봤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에 플러스 알파가 되고 있는 먹는 거, 여는 거, 먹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기름값, 식료품값 이게 얼마나 올랐는지 그걸 볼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씨피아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근데 지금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내 기대 인플레이션이 어쨌든 조금 그래도 꺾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꺾이고 있어요? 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소비자 물가지수도 뭐 이번에도 예상치에 부합을 하겠지, 부합을 할 거라 보거든요. 부합을 할 거라 보는데 예상치를 벗어난 막 구 퍼센트, 십 퍼센트만 아니면 뭐 연준에서 예상대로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영 점 칠오 퍼센트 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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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 점 칠오는 뭐 이제는 백 퍼센트라고 일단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그렇죠. 근데 이번 달에 우리나라가 얼마인지 되게 궁금해요. 지금 이창용 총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얘기하는데
아, 아우, 아니, 제가 왜, 왜 그러냐면 금리 관련해서 사실 어, 이십 대 중반, 후반까지만 해도 크게 관심이 없었거든요.
음, 음,
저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으니까 적금을 막 엄청 드는 것도 아니고 주식을 열심히 했던 것도 아닌데 지금은 제가 정말 타격이 큰 게 주식하고 있죠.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전세자금 대출 받는데 기준금리가 워낙 높으니까 그 이자, 그 대출금리가 너무 높은 거예요, 지금.
음, 음, 네. 버팀목을 안 받았어요?
아, 버팀목 안 받았는데?
그걸로 전환 한번 해보세요. <laughs>
<laughs> 아, 그거, 아, 그거 했으면 좀 버틸만 하나?
그거 하면 금리가 싸잖아요.
한 사 퍼센트대 나오던데요, 저는?
저도 전세 대출인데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아우, 꿀팁 좀 이따 끝나고 또 전해 듣습니다. 네, 어, 이게.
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좀 한번, 이것만 한 번만 더 세면은 지금 광주 모 지역에는 새마을금고에 적금 금리가 팔 퍼센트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월 백만 원씩, 백만 원까지 불입이 가능한 적금이.
어,
제가 지금 특판해가지고 오 퍼센트짜리 하나 엮고 있거든요.
어, 네.
만기가 되면 이자까지 하고 일억이 돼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열심히 엮고 있어요.
그것도 어떤 건지 끝나고 알려주십니다.
끝났어요. 근데 그냥 끝났는데 이번 주에 보니까 요즘은 뭐지?
예. 아, 끝났어요? 아.
그러니까 은행권 보지 말고 새마을금고라든지 신협이라든지 이쪽 보면은 요새 간간히 특판이 나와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특판이 나오는데 오 퍼센트 넘는 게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거 뭐지? 뭐 팔 퍼센트 있잖아요.
음.
그거는 순수하게 보더라도 사 퍼센트 이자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진짜 적금하고 예금도 할 맛이 나요. 요즘 같은 주식시장이면은.
음. 음, 왜냐면 금리 때문에 이제 힘든 것도 있지만은 은행 쪽에서도 그 경쟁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그 돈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그런 특판이 하나씩 나오더라고.
음, 음, 음.
잘 보셔야 돼요, 우리.
네. 근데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불입 금액이 작아요.
아, 아, 작구나.
삼십만 원 미만 이런 식이거든요. 네, 근데 뭐 새마을금고라든지 신협, 신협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놀 수도 있어요.
음. 어, 괜찮네, 그러면.
네, 제가 지금 백오십만 원 넣고 있어요. <laughs>
아, 팀장님 돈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너무 많은데?
<laughs> 노후 생각해야죠.
아, 노후, 노후, 노후로 갑니다.
노후, <laughs> 노후 생각해야죠.
<laughs> 지금 정년퇴임 준비하시는 겁니다, 슬슬.
네, 이제 준비해야죠, 저도.
네.
<laughs>
자, 어쨌든 이야기가 많이 갔네요.
네, 네.
네. 영 점 칠오까지 이야기했고, 아까 뭐 이야기 드린 것처럼 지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미국인 육십구 퍼센트는 경제가 나빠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어, 한다고 하네요.
아, 네, 네. 음,
중국으로 넘어가 보면은 칠월 수출 십팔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세 달 연속 상승하고 있고 중국은.
네.
아, 이, 기저효과죠.
저건 기저효과죠. 네.
음.
묶여있다가 갑자기 훅 열리니까 드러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중국 이야기 나온 김에 중국, 대만 얘네가 지금 또 난립니다.
네.
거기 이제 미국도 역할을 하고 있고 그 갈등 중에 먼저 음, 대만 정책법이 있어요. 이게 지금 백악관의 입법 뭐 한 해 많은데 여기 이제 정확하게 제가 보니까 어쨌든 이 대만을 엄청 이렇게 지원해주고 뭐 이런 내용이 있던데, 그럼 중국이 당연히 싫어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그쵸.
음, 안 그래도 대만 갔다 오고 지금 펠로시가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보면 펠로시가 정말 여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중간선거 예정이 돼 있잖아요.
여우. 예.
중간에 돼 있는 상황들 속에서 어쨌든 집권당이 이슈몰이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정말 펠로시가 갔다고 난 다음에 중국이 계속 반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미국 내 중국에 대한 인식이 되게 안 좋아요. 그럼 그걸 정치화시키, 정치, 정치 어떤 쟁점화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경제 문제를 살짝 수면 아래로.
아.
그러니까 정말 여운 거죠.
아, 그러니까 미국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내부적으로는 중, 그 국민들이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워낙 안 좋으니까 그거를 살짝 딱 물타기 해가지고.
네. 그렇죠. 음, 이용하는 거죠. 네. 어쨌든 중간선거 지금 거의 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예, 그렇죠.
근데 정치라는 건 전날까지 몰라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대통령 선거할 때 지지율 조사가 이번에도 보, 우리 대, 대통령 대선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십 퍼센트 이긴 걸로 나왔거든요.
예,
근데 진짜 이번만큼 박빙은 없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는 뚜껑 열 때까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미국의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든 이슈를 몰이해야 될 거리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본다라면은 대만이 그렇게 이용이 된 거고, 그리고 지금 대만 그렇게 위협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이 어떤 뭐 액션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대만만 위태로운 상황인데 저는 못한다라고 봐요.
그렇죠. 음,
침범 못한다고 봐요.
침범 못한다.
우크라이나하고 중, 대만은 미국의 전략상 너무 틀려요.
음,
틀리고 예전에 제가 한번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우크라이나 서부 쪽 관심 없다고.
음, 음,
그쪽 안 가잖아요, 지금 러시아가. 그리고 지금 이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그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데사 항구까지만 일단은 접근하고 그 이상은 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명분 다 얻은 거예요.
음, 음,
오데사를 얻게 되면서 지중해로 나갈 수 있는 판로를 만들었고 크림반도의 고리도 풀었죠.
음, 음,
거기다 헤르손까지 점령하게 되면서 거기 있는 밀, 밀 생산까지 갖고 오죠.
음, 음,
다 얻었어요. 거기다가 이 전쟁으로 해서 천연가스, 석유 가격 올라가서 돈 많이 벌었죠.
그렇지.
러시아는 다 했어요. 그리고 전략적으로 우크라이나는 그 미국의 전략적 요충지가 아니에요.
음,
폴란드까지만 그런 거지. 그러다 보니까 폴란드까지 가 있고, 그리고 러시아도 알아요. 자기네들도 굳이 폴란드를 건들 필요 없다라는 거 알기 때문에 없는데, 근데 대만은 문제가 틀리는 게 대만이 먹히잖아요.
음,
그러면은 동북아가 열리게 돼요.
음,
그러니까 대륙에서 해양으로 나올 수 있는 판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과연 그 미국의 칠함대가 지금 우리나라 근처에 왔는데 그 중국이 해양으로 나오는 걸 미국이 원할까요?
음, 음.
절대 안 원해요. 지금 최악의 경우에는 일본, 대만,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런 전선을 만드는 건데, 우리나라가 진짜 최악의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공산주의가 된다라면은 일본이 위험해지거든요.
아이, 그럴 리 없죠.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라는, 일본이 만약에 위험해지게 되면 또 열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과 일본을 지키기 위해서 전략적 요충지가 우리나라가 그래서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찌 보면 이거 음모론적인 관점이지만 중국하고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통일되는 걸 그렇게 원하질 않아요.
음, 오히려.
그렇죠. 왜냐하면은 중, 만약에 공산주의로 되게 된다라면은 일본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지 않는 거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통일이 되더라도 공산주의보다는 자유민주주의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압록강을 마주보고 중국과 미군이 바라보고 있는 거, 이거 중국 별로 안 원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적 요충지라는 어떤 그 전략 차원에서 봤을 때 우크라이나와 대만은 너무나 틀립니다. 음.
그런 상황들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음. 그렇기 때문에 중국 절대 못해요.
음. 근데 한편에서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무슨 얘기야?
중국이 근데 어, 말씀해주신 것도 그 알기 전에 제가 이제 본 건데 이제 러시아의 지금 사태를 보면서 우크라이나 맨 처음에 침공했을 때 이야, 나 이 저런 나, 나쁜 놈들 막 사람들 전 세계가 러시아 이 나쁜 놈들 막 이랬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뭔가 이것도 받아들이게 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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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니까 쓱 수면 원래는 여기 있다가 점점 이 관심도가 떨어져 가는 건 맞잖아요.
네.
기존에 비해서. 그러니까 중국이 그걸 쓱 보면서 야, 이거 처음에만 좀 욕먹지 슈, 좀 괜찮긴 하네.
음.
다른 걸로 이슈 돌리고 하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
아, 그쵸.
이런 얘기가 있던데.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런데 이게 외교란 게 그래요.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친구도 없다고. 그죠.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
그게, 그게 사우디잖아요.
음.
미국하고 그렇게 친하다가 바이든이 좀, 바이든이 좀 그렇게 한 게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이렇게 사이가 안 좋고 사우디에 중국이 약간 묻고 있다 그런 얘기도 전에 드렸잖아요.
아, 트럼프 때. 음. 음.
그러니까 러시아가 침범을 했는데 중요한 건 처음에 욕을 먹었지만 중요한 건 유럽이 너무 힘이 없어요.
음. 음.
지금 그래서 지금 나토군을 삼십만까지 지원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하고 정말 미친 척하고 땅 따먹기 식으로 우크라이나 가고 헝가리 가고 폴란드 가고 독일 가고 이랬으면은 진짜 이번에 유럽 먹힐 수도 있었어요.
힘이 없어. 음.
그만큼 국방력이 없는 거지 지금 유럽 상태 보면.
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러시아가 욕을 먹다가 이유가 대처를 하는 거 보고 오히려 이유가 이제 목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저번에 저번 방송에서도 진짜 내가 이유에 너무, 유럽에 너무 실망했다고. 이게 등신들이라고. 내가 첫 번째 실망한 건 그리스 부도 때 첫 번째 실망하고 <laughs> 이번에 우크라이나 사태 보면서 더 실망을 했다고.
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대처가 잘 됐다라면은 아마 그런 일이 없었을 건데 너무 유럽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실망 많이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거- 그러니까 그게 좀 있어.
저것들이 무슨 선진국이야. <laughs> 이런, 이런, 그죠?
생각보다 거품이 많이 껴있어, 선진국 치고는.
아, 그냥 선진국 너무 많이 끼었어요. 그래서 지세븐 다시 짜야 돼.
예. 예.
우리가 지금 국방얘기 보니까 육 위더라고요.
우리가 훨씬 더 낫네.
그러니까 국방력 육 위다가 그 경제 어, 교육 규모 같은 게 지디피 같은 게 십 위권에 들어가거든요.
아,
우리가 지세븐에 들어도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이번에 폴란드에 무기 팔아먹은 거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국방력이 높, 센지 다 확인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번에 폴란드 수출 잘 되잖아요.
음.
그럼 폴란드는 안 끝나요. 유럽 다 우리 거 사요.
어.
왜냐면은 독일은 생산이 안 되고 미국 건 비싸요.
아, 그치. 미국 건 비싸죠.
옛날에 우리나라 현대차가 미국 가서 싸고 좋은 차 이걸로 밀고 나갔잖아요.
예.
딱 우리나라 무기가 그래요, 지금. 유럽의 인식이.
어, 싸고 좋은.
음.
그 이미지에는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약간 다
근데 어쨌든 우리 많이 팔면 좋잖아요. 근데 케이나인 자주포가 그래도 한 대당 사십억이에요.
아, <laughs> 제일 비싼데요? <laughs> 우리 기준에서는 싸, 싸고, 어,
<laughs> 그러니까요. 예전에 이천십이 년도인가 그때가 이십삼억인가 그랬거든요.
많이 올랐네요?
그러니까 지금 사십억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은 사십억이지만 이게 인기가 올라가잖아요.
음, 예.
그럼 가격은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공급과 수요 측면에서 올라와요.
에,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게 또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죠.
막 현대차가 소나타 팔다가 제니스 팔잖아요.
맞아요. 아, 나도 사고 싶은데.
그러니까 네.
자, 어쨌든 그 지금 대만 관련해서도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뉴스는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북한이 코로나 정식, 종식 선언 한 해만 했는데 뭐 이건 믿을 수가 없으니까 북한은 뭐 그냥 넘어가 버리고, 그 이건 북한 소식은 신뢰하면 안 돼요.
그러게요.
음. 테, 아, 예, 요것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믿을 수가 없어요.
어, 테슬라가 삼 대 일 분할 이십오 일부터 어, 분할 그 조정된 가격으로 쭉 이제 판매가 된다던데 한 삼백 달러?
네. 음.
그 정도 선에서 형성될 거란 얘기 있던데.
지금 분위기에서는 이게 그게 좋은 일일까 싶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진입할 수 있는 장벽은 되게 낮아지잖아요, 확실히.
음. 예, 옛날에 삼성전자가 그랬다가 지금 쭉 이러고 있잖아요.
아, 삼성전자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아, <laughs> 아, 맞다.
가슴 아픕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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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가 잠시 깜빡했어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좋을 때, 시장이 좋을 때 막 애플 사고 애플, 테슬라 사고 이럴 때 있잖아요.
네네네.
이럴 때는 분할하게 되면 주식시장 늘어나게 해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그런 효과가 있지만 지금은 이차 전지 전기차가 전반적으로 쉬어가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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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될 거예요.
아,
지금 별로 그렇게 좋은 이슈는 아니에요.
아. 아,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래요?
음.
분명히 여기 기대감 갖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렇겠죠. 이게 만약에 구백 달러든 삼백 달러면 더 싸졌기 때문에 어 나도 한번 사볼까?
음.
라는 심리 있겠지만 중요한 건 사볼까 하는데 중요한 건 결국 주식시장은 누군가 사고 누군가 파는 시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걸 사야 되는데 사겠어요?
음. 근데, 아, 사는 사람이, 음.
사는 사람이 많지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테슬라가 전반적으로 지금 주가 차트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쭉 이렇게 되고 있는.
흐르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또 하나 궁금했던 게 팀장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요게 십, 팔월 십칠일 기준으로 테슬라 주주인 사람은 이십사일 장 마감 이후에 한 주당 이제 두 주를 이렇게 두, 주, 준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네. 네. 무중이에요? 액면 분할이에요?
얘는?
잠시만 나도 보면서 얘기하겠다.
음. 근데 이, 이렇게 되면은
음.
지금 안 갖고 있고 주식 분할, 예.
아, 주식 분할이구나. 음.
십칠일 전까지만 갖고 있으면 돼요?
액면 그 날까지만 갖고 있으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이게 권리락이 있잖아요. 아, 그 무상증자처럼 권리락이 있거든요.
아.
분할된 시점. 그렇기 때문에 음.
음. 그러면은 십칠일까지는 오히려 막 사람들이 사서 오를 수도 있지 않나? 어때요? 요 소식이 있으니까.
아, 이게 모르겠어요. 저 오르, 그러니까 이게 오른다라는 게 있으면은 사는 게 맞는데 만약에 오른다라는 안 오르면은 그게 좀 대략 난감이 되잖아요.
응. 음. 어.
무조건 다.
그러니까 십칠 일 기준으로 십칠 일까지 갖고 있으면, 십칠 일까지 가지고 있으면 이십사 일 날 두 주가 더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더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이 최근에 시장에 그게 있잖아요. 무상증자 신드롬이라 해야 되나?
음.
노토스부터 해가지고 공구먼까지 무상증자 하던 얘기하면 급등 나오는 현상이 있잖아요.
예.
미국 시장에도 그런 현상이 나올까요? <laughs> 액면분할 신드롬이라 해가지고 막 테슬라가 액면분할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막 주가 빵빵 뛸까 싶어요.
어.
지금 그리고 최근에 또 보니까 서학개미들이 또 주식을 많이 뺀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서학개미들이 장이 좀 어려워서 그런가 상황이?
음. 그런 거보다는 수익이 안 나니까.
아, 수익 자체가 안 나니까 다 그냥 현금화 해버리는구나.
음, 결국 수익이 안 나니까. 음. 그쵸.
음. 자, 어쨌든 요 테슬라 소식까지 어, 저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음.